의미로 이제 나누겠습니다. 자, 먼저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헬라어로 골방은 ταμείον입니다. ταμείον. 자, ταμείον이에요. ταμείον. 내실, 밀실, 곳간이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의 어근은 자르다라는 뜻을 가진 τέμνο와 조제자, 분배자라는 뜻을 가진 ταμίας의 합성어예요. 자, 이 ταμείον이라는 이 단어는 일반적으로 저장이나 사생활을 위해 쓰여지는 이제 장소 또는 은거를 위한 장소에 사용되는 단어로 세상 모든 것과 단절하고 오직 하나님과만 내밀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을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골방이라는 단어에 목적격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목적격을 사용을 하는데 그러면 골방의 목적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주어가 행동하고자 하는 직접적인 목적, 주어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문법인데 그렇다면 골방의 목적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 은밀하게 기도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우리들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혼자 하나님 아버지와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문을 닫고 들어가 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문을 닫고가 κλείω예요. κλείω. 닫다, 종결하다, 폐쇄하다라는 뜻인데 여기서 명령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명령법 과거 능동태를 사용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문을 닫고 들어가라고 하셨는데 명령 분사를 사용해서 강조하여서 명령을 하는 겁니다. 강조하여서 명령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할 때라는 단어가 προσευχή인데 그래서 가정법 현재를 씁니다. 그래서 주체가 하면 되는 거고 주체가 안 하면 안 되는 것이 이 가정법 현재예요. 그래서 주체는 사람이 되는데 그러니까 성도들이 우리가 은밀하게 골방에서 기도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골방에서 기도하면